아, 팔 강은 그 회복적 생활교육 적용에서 특히 많이 지금 그 실천되고 있는 써클을 활용하는 것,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써클은, 음, 뭐 어떤 분이 내가 아는 서클은 불량 서클, 다크서클밖에 없다 그런 얘기 했었는데, 서클의 의미는 뭐예요? 모두가 수평적으로 둘러앉아서 이야기하고 듣고 하는 굉장히 참여적이고 수평적 공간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게 서클로 보는데, 이게 이제 원주민 전통에는 아직도 지켜지고 있는 방식이죠. 어, 제가 봤을 때 원주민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성 중에 하나는요, 그 공동체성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서로 협력하고 협동해서 살아가는 라이프스타일이 유지되고 있다 보니까, 그 뭐 자이든 타이든 간에 그 안에서 서클은 굉장히 파워풀한 그 방식이고, 동시에 어찌 보면 그 삶의 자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클 자체가 공동체를 이루고 강화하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체는 서클을 통해서 다시 안전한 공간으로 재탄생할 수 있다는 거죠. 서클의 기본 규칙이 있는데요. 이게 아주 기본적으로 먼저 어, 지금 존중돼야 되는 부분인데 네 가지가 있습니다. Talking stick을 가진 사람만 이야기할 수 있다. 되게 단순한 방식이에요. 뭐 많이 배우고 안 배우고 나이가 어리고 다 지킬 수 있습니다. Talking stick 뭐 뭐가 더 좋은데, 이 뭐 막대기도 좋고 돌도 좋고 뭐 깃털도 좋고 뭐 인형도 좋고 다 좋은데, 그 공동체가 정한 talking stick, 그걸 가진 사람만 이야기할 수 있다고. 따라서 다른 사람들은 뭐예요? 들지 않은 사람은 경청해줘야 된다. 끼어들지 못하고 경청해야 된다. 이게 두 번째 룰입니다. 세 번째 기본 규칙은 서클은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돼야 된다. 즉, 뭐 하다가 중간에 나가버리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래서 뛰쳐나가, 이렇게 할 수 없다. 같이 시작한 서클은 끝까지 지키고 유지돼야 된다. 그 자리를 지키는 자체가 이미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한다는 거죠. 네 번째, 서클에서 나온 이야기는 비밀이 보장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뭐야? 안전한 공간이 되지 못하겠죠. 그래서 서클의 기본 규칙은 물론 이거를 지키라고 했다 그래서 다 지켜지는 건 아니지만, 이걸 지켜가도록 학급이나 이 공동체가 노력을 한다면 그 자체가 이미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을 실천하고 있다고 봅니다. 어떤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서, 기본 서클의 기본 규칙 지키게 하는 데만 일 년 다 가더라. 나중에 끝날 때쯤 되니까 애들이 그때서야 지키더라, 그런 얘기 하는데, 저는 그것만 교육이 됐다 해도 엄청나게 큰 교육을 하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서클의 기본 규칙을 반복적으로 서클을 열 때마다 해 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서클은요, 신뢰 서클에서 문제 해결 서클로 넘어가는 방향이 좋다 이렇게 얘기 드리는데, 왜냐, 신뢰 서클은 문제가 없어도 관계성을 높이고 공동체성을 강화하기 위한 것, 즉 우리는 서로에게 어떤 관계인가를 알기 위한 서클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쉽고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 해결 서클은 문제가 발생했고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가려면 그 안에 당사자들이 있기 때문에 되게 민감한 얘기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서클을, 신뢰 서클을 하지 않고 문제 생겼으니까 자, 둘러 앉아봐라 라고 그때 서클이 시작되면요, 그 자리는 잘못하면 인민재판하는 자리가 돼버릴 수도 있어요. 안전하지 못한 자리가 될 수 있어요, 누군가에. 그래서 신뢰 서클이 잘 이루어지는 공간이 문제 해결 서클을 해도 그래도 조금 더 잘 진행될 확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이건 공동체를 어떻게 이루고 있느냐가 돼야 이 직면의 문제인 문제 해결 서클도 시도될 수 있다. 예, 그게 물론 모든 그 해결을 담보하지 못하지만 이 흐름은 지켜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몇 가지 사진을 좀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신뢰 서클을 하고 있는 초등학생들의 모습인데요. 이 사진에 되게 인상적인 건 뭐냐면 그 talking stick을 들고 이야기하는 아이 쪽으로 아이들의 몸이 집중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처음부터 저게 지켜지진 않아요. 그런데 결국 아이들이 이 규칙 속에서 저걸 든 사람의 이야기하고 그 사람의 이야기에 자기도 모르게 경청해주고 하면서 그 자체가 이미 이 아이에게는 empowering을 시키고 있는 거고요. 또 다른 아이들은요, 이 공간은 이 말하는 사람에 의해서 철저하게 존중돼야 된다라고 하는 걸 몸으로 보여주는 게 되죠. 저런 곳에서는 아마 다른 애가 엄한 얘기 해버리면요, 다 거길 쳐다보면서 이야기하지 마라, 눈빛으로 손짓으로 할 겁니다. 제가 talking stick 들고 있지 않냐. 그러니까 이거는 어릴 때부터 훈련이 되면 얼마든지 실천 가능한 영역이라고 보는 겁니다. 이 모습은 그 지역에서 훈련받은 학부모 그룹, 어른들이 학급의 선생님과 학생들을 위한 신뢰 서클을 또 하는 모습입니다. 이건 진행자가 지역의 자원이 되는 거죠. 뭐 선생님이 사실 서클의 진행자로서 잘 양성되고 준비되고 훈련받으면 제일 좋겠지만, 제가 보기에 지역사회에 있는 학부모 그룹들이 이런 일에 참여하면서 이건 윈윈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게, 이런 데 참여하면서 보다 보면 학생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지내고 있구나, 선생님과 학생 사이가 어떻겠구나, 이런 걸 잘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잠재적 갈등의 대상자가 아니라 학교를 좀 더 뭐요, 변화시키는 한 축으로서 자기들의 역할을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지역사회 학부모 자원들이 서클 진행자로서 성장해 가는 방향은 오히려 시나 지역에서 열심히 지원해줘가지고 학교를 도울 수 있는 구조로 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 문제 발생하는데 개입하게 된다면 이 학부모님들도 자기가 앉아서 자기의 목소리를 낼 수 있죠. 해결책도 얘기할 수 있고 협조할 수 있는 방법 찾을 수 있고 또 그 경험을 다른 학부모들에게 얘기해서 학교를 문제 터지면 비난하고 공격하고 선생들은 뭐하냐 이런 대결 구조로 가서는 제일 피해를 보는 건 학생들이라는 거예요. 한 학교 학생을 키우는 똑같은 목적은 교사도 학부모도 사실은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의 그 서클 진행 참여 학부모들이 한다라는 건 되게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문제 해결 서클의 예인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어항 서클이라는 건데 안에 앉은 아이들, 밖에 앉은 아이들 이게 두 가지입니다. 어항을 들여다보듯이 한다 이거죠. 안에 있는 아이들은 누구냐? 당사자입니다. 뭐 싸웠던 애들, 시켰던 애들, 거짓으로 일렀던 애들, 선생님한테 고자질 다 그 안에 모여 있어요. 밖에는 누구냐? 어떤 사건을 다 알고 봤지만 방관했던 아이들이죠. 그럼 이거를 왜 여기 드러내고 하느냐? 여러분, 많은 경우 피해자들은 자기가 직접 피해자지만 문제 해결 과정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애들 말로 선생님이 데려가서 혼나고 온 것 같아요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얘한테는 뭐 누가 해결했으니까 좋다 이렇게 보지만 얘네들은 점점 문제 해결 주체에서 빠져나가다 보니까 자기 삶의 통제력이나 회복 탄력성을 사실은 좋아지도록 만들 기회가 별로 없어요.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쪽으로 바라봐야 되는 사람으로 계속 가죠. 저는 교육적으로 이런 자리를 통해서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자기 문제에 직면하고 다른 사람들의 공동체적 지지를 얻는 힘, 이걸 가지고 또래 압력이 작동하도록 도와줘야 된다고 봅니다. 또래 압력은 가만히 두면 부정적 에너지로 학교의 학급 안에 작동될 확률이 높아요. 누구를 왕따시킨다, 배제시킨다, 놀리게 한다거나. 그런데 우리가 이런 과정 속에서 또래 압력을 건강한 영역으로 키워주면요, 소수에 의해서 다수가 피해를 보는, 소위 말해서 학급 내 갑질, 이런 구조가 바뀌는데 사실 우리가 도와주는 거예요. 그냥 그 갑질하는 몇 명을 우리가 힘으로 누르고 감시하고 이 방식은 오히려 걔네들한테 힘을 키워버립니다. 이 아이들 속에서는. 저는 이 공동체의 힘을 믿는다면 문제 해결의 주체를 당사자와 공동체가 참여하는 방식에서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 게 어른들과 교사의 몫이고 방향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걸 제일 잘하기 위해서 일 차적으로 해야 될 것은 교사 서클입니다. 교사들, 동료들 사이에서 신뢰 서클이 잘 경험되고 실천될 때 그 힘을 가지고 학생들하고도 서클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서클이 학생들하고 잘 운영되는 학교의 특성은 그 서클을 진행하는 교사들이나 또 학부모들이나 관리자나 이런 분들 속에서의 또 서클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바쁜 일상, 뭐 수많은 업무, 그 속에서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서클을 앉아서 여유롭게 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오히려 저희가 가서 연수를 하면서 서클 진행을 할 때 그때가 제일 좋은 경험이었다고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소수지만 몇몇 학교들은 여전히 학년별로 또 관심 있는 그 연구회 중심으로 정기적으로 모여서 서클을 하고 또 거기서 힘을 받아서 자기의 서클을 운영해가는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이 신뢰 서클, 교사들 사이 신뢰 서클을 우선적으로 탄탄하게 만들어가고 거기에서부터 학급 서클로 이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 강의에서는요, 회복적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면 어떤 전체적 접근, 통합적 접근이 필요한가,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